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스탬프를 활용하는 방법 중에 스탬프를 다 모았을 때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공간이 많아서 재미있게 다니기도 하지만 다른 맵, 다른 공간을 이동하면 또 재미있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맵 두 개를 연결하면서 목적한 스탬프 개수가 되었을 때 다른 공간에 넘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맵을 하나 추가를 해야 돼요. 맵 두 개를 연결해야 되니까 맵을 하나 찾아볼게요. 어떤 맵이 좋을까요? 도시형 공원, 이거 어떨까요? 공원으로 가는 거죠. 공원에서 놀기 이렇게 썼고요. 맵 이름을 입장 맵으로 지정할까요? 입장 맵은 아닌 거죠. 목표한 스탬프를 얻었을 때 노는 공간으로 이동하는 거니까요. 입장 맵으로 지정하지 않고요. 저장을. 그러면 지금 왼쪽에 공원에서 놀기라는 맵이 하나 또 생겼어요. 원래 방탈출 연습 맵이 있었고요. 이게 입장 맵이죠. 입장 맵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맵으로 공원에서 놀기 앱이 이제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방탈출 연습 맵에 다시 돌아가서요. 여기서 통과하는 문을 만들어야 돼요. 포털이라고 합니다. 포털. 화면 이동 클릭하고 여기가 탈출하는 문인데요. 여기서 스탬프 개수가 세 개가 넘어가면 문이 사라지면서 다른 공간, 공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맵을 만들려고 합니다. 우선 여기서 스탬프를 체크하는 stamp checker가 있어야 되겠어요. 오브젝트를 누르시고 오른쪽에서 stamp checker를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안내판으로 한번 해볼게요. 안내, 안내판에서 요, 요 화살표 요걸로 한번 써볼까요? 네, 이렇게 넣고 선택을 해서 오브젝트 설정을 누르면 여기서 스탬프 기능이, 얘는 stamp checker의 기능을 하는 거예요. 이름을 쓸게요. 아이들이 알아보도록 stamp checker. 그 오브젝트 밑에 이름이 써있, 써 stamp checker라고. 그 다음에 실행할 동작은 텍스트가 뜨게 해서 비밀번호를 알려줄 거예요. 텍스트는 이 출구의 비밀번호는 사야. 스탬프가 세 개가 되면 이 문구가 뜨는 거죠. 실행 범위는 일, F키를 눌러서 실행, 저장을 하고요. 이 문은 비밀번호를 걸어야 되겠죠. 이 문의 유형은 비밀번호 입력 팝업 이렇게 하고요. 비밀번호 설명, 비밀번호를 말하세요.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비밀번호는 천사 답입니다. 그랬을 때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사라지기, 그럼 문이 사라지겠죠. 실패할 때 메시지는 다시 해봐 이렇게 넣었어요. 실행 범위는 영이고요. F키를 눌러 실행합니다. 네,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요 두 맵을 연결해야 되는데요. 문이 열려서 탈출 아래쪽 부위에서 비밀 통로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럴 때 이제 오브젝트 선택하시고 이 오브젝트에서 뭐가 있냐면 다양한 포탈 오브젝트가 있어요. 포탈. 요건 문이거든요. 통과하는 문이에요. 요거 어때요? 요거 귀엽죠? 이렇게 하면 다른 공간에 들어갈 그 문이 생긴 것 같잖아요. 오브젝트에서 이렇게 예쁜 탈출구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포털로 통과했을 때 등장하는 장소, 그것이 스폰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두 가지만 알면 되는데요. 포털 누르시고 스페이스 내에서 다른 맵으로 이동하거나 맵 내 지정 공간을 가는 게 있고요. 외부 스페이스로 이동하는 게 있고 스페이스 내에 다른 맵으로 이동하는 게 있는데요. 지금 스페이스 내에서 다른 맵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요걸 선택합니다. 스페이스 내 다른 맵으로 이동. 이동할 맵은 뭘로 할까요? 공원에서 놀기라는 맵, 거기로 갈 거예요. 어디로 등장하냐면 맵의 스폰 영역에 등장하게 되죠. F키를 눌러서 실행하도록 합니다. 자, 저장을 하고요. 포털하고 누르시면 이 타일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나타나요. 이 빨간 X들은 뭐냐면 아바타가 어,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X, 통과 불가인 영역이 빨간색으로 나타나 있죠. 벽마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놔야 아바타가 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음, 이 X를 더 쳐가지고 아바타가 못 가는 구역을 만들고 싶으면 복사해가지고 여기 X 하나 눌러서 계속 이렇게 찍으면 스탬프 checker에 그 아바타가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지우개 선택하시고 원래대로 돌려놓겠습니다. 저는 스페이스 내에 다른 맵으로 이동한다고 선택했고 이동할 맵은 공원에서 놀기입니다. 지정 영역은 맵 스폰 지역이에요. 이렇게 체크하시고 F키 눌러서 이동하도록 합니다. 저장을 요, 이 P를 이렇게 찍어볼게요. 보세요. P가 있죠. 포털이라는 P거든요. 이렇게 찍어놓으면 요, 요 동그라미 안에 들어오면은 어, 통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바타가. 그럼 이번에는 도착하는 곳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 공원에서 놀기 맵에 들어가셔 아바타가 떨어지는 위치에 스폰을 타일에 작동을 하도록 해야 돼요. 화면 이동 선택하고 가운데에 아바타가 떨어지도록 해볼까요? 그러면 아까 타일 효과 누르죠. 타일 효과 보면 지금 벌써 여기 보시면 S라고 되어 있어요. 이 스폰이 뭐냐면 이 지도에서는 여기에 아바타가 떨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지워볼게요. 지우기. 그럼 이 맵에서는 어느 지역, 어느 곳에서 아바타가 떨어질 수 있는 영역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스폰을 눌러, 눌러서 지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가운데 할까요? 가운데다가 하나, 둘, 셋, 넷. 아바타는 이곳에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네, 이렇게 공원에서 왔을 때는 이쪽에 떨어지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저장 후 플레이를 해볼게요. 아까 그 방탈출 연습에서 저장 후 플레이를 합니다. 제가 스탬프를 세 개 정도는 모은 것 같아요. 그럼 스탬프 checker 탈출하는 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갑니다. 아, 스탬프 checker라고 뜨네요. F 누릅니다. 이 출구의 비밀번호는 천사야. 제가 스탬프 세 개가 못 됐기 때문에 이 번호를 알려준 거거든요. 네, 천사구나 비밀번호가. 자, 그럼 이 문에 와서 F를 누릅니다. 비밀번호를 말하세요. 천사.
문이 사라지네요. 자, 진짜 맵을 통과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F를 눌러서 실행하래요. F를 눌러볼까요? 와, 뭐가 파란색으로 움직이죠? 제가 스탬프를 세 개를 다 획득했기 때문에 자유롭게 놀고 얘기할 수 있는 공간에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목적한 스탬프 개수를 획득했을 때 스탬프 checker에서 확인을 하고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